제임스 김 사장이 21일 뉴 캡티바 발표회에서 올해 쉐보레의 사업 계획을 발표하고 있다. 김정훈 기자 쉐보레가 올해 5월부터 부평공장에서 신형 말리부 생산을 시작한다. 국내 생산 여부를 놓고 노조와 갈등을 빚고 있는 수입산 임팔라에 대해선 아직 검토 중이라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한국 GM은 내수 판매 계획과 관련 올 연말까지 19만 1000대를 팔아 내수 점유율 10% 반드시 뛰어넘겠다는 목표다. 제임스 김 한국GM 사장은 21일 경기도 양평 봄파머스 가든에서 열린 신형 캡티바 발표회를 겸한 기자 간담회에서 이같이 밝혔다. 제임스 김 사장은 임팔라 국내 생산 여부에 지난해 국내에서 15만 8천여 대를 판매한 쉐보레는 올해 19만 대 이상 팔 계획이다. 제임스 김 사장은 르노 삼성이 연초부터 내수 3위를 하겠다고 한국 GM을 압박한 것과 관련 경쟁사 입장에선 3위를 하고 싶을 것이고 개인적으로 경쟁을 아주 좋아한다면서 쉐보레는 말보단 결과로 보여주겠다고 말했다. 한국 GM은 이날 산타페, 소렌토, 투싼 등과 경쟁하는 뉴 캡티바를 출시하고 판매에 돌입했다. 지난 2월 영업 총괄로 부임한 데일 설리번 한국 GM 부사장은 뉴 캡티바를 연말까지 7,500대 팔겠다고 밝혔다. 그는 한국에서 캡티바가 속한 C세그먼트 SUV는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며 내일부터 사전 계약에 들어가고 4월 중순부터 출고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양평 김정훈 한경닷컴 기자 레노넷 한경점.